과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창이 금세 늘어나면서 집중이 자꾸 흐트러지죠. 책상은 정리하면서 화면은 불편해도 그냥 참고 계시진 않나요? 이제 스냅 레이아웃으로 빠르게 화면을 정리해보세요. 윈도우 11에선 창의 최대화 버튼에 마우스만 올려도 정리 옵션이 툭! 창을 화면 위 중앙으로 끌어다 놓으면 추천 레이아웃이 툭! 이렇게 창을 정렬하는 기능 바로 스냅입니다. 2분할부터 4분할까지 내 공부 스타일에 맞게 딱 골라보세요. 물론 단축키도 있죠. 윈도우 키와 방향키로 빠르게 탁탁! 윈도우 키와 Z키로 레이아웃을 띄우고 원하는 위치로 숫자를 탁탁! 한 화면에서 웹, 오피스, AI까지 집중력도 공부 흐름도 확실히 달라질 겁니다. 화면을 나누면 할 일도 정돈됩니다. 디지털 책상 정리 스냅 레이아웃으로 시작하세요.